당일치기 여행 가볼만한곳 베스트 5 시작하겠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한옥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골목이 예뻐서 촬영지로 유명하고 근처에 전동성당이 있으니 한번 가보세요. 순천만 정원, 깔끔하고 예쁘게 꾸며진 정원으로 혼자 걷거나 힐링하기 좋은 곳이며 사계절 언제 가도 보기 좋답니다. 군산, 과거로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드는 곳으로 군산 근대 역사박물관, 옛군산 세관, 초원사진관은 무조건 가보세요. 경주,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곳으로 대릉원, 석굴암, 불국사, 첨성대, 동궁가월지, 활용사지, 분황사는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담양, 푸른 산림을 산책하며 힐링하기 좋은 곳으로 아름다운 메타세콰이아 가로수길, 관방제림, 죽녹원, 소쇄원이 유명하답니다.